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앙의 여정과 회의, 그리고 새로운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켄네스 다니엘스의 내가 믿었던 이유라는 책을 함께 살펴볼 건데요. 이 책은 한 선교사의 신앙 여정과 그 신앙에서 벗어나게 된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마치 튼튼하다고 믿었던 다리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한 선교사의 믿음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믿음이 무너질 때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저자 소개. 복음주의 선교사 부모님의 아들로 자란 켄네스 다니엘스는 삼십 년 이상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살았고 실제로 해외 선교사로도 활동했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자신의 삶을 신앙에 바쳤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의 믿음에 의문을 갖기 시작했고 결국 신앙을 떠나 무신론자가 되는 여정을 겪게 됩니다. 다니엘스에게 기독교 신앙은 그가 평생 살아온 집과 같았습니다. 벽과 천장, 모든 구조가 그의 정체성을 지탱하고 있었죠. 하지만 어느 날 그 집의 기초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 균열은 넓어졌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 집을 떠나 새로운 지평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이. 책의 주요 내용 소개. 데니얼스는 이 책에서 자신의 신앙 여정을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선교사로서 열정적으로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단계인 의심의 시작에서 그는 점점 더 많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성경의 모순, 과학적 발견, 그리고 다른 종교와의 비교를 통해 자신의 믿음을 재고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믿음을 떠나다에서는 이러한 의심들이 결국 그의 믿음을 완전히 뒤흔들게 되는 과정을 담아냅니다. 삼. 신앙의 여정. 다니엘스는 처음에 어떻게 깊은 신앙을 갖게 되었는지 설명합니다. 그의 신앙은 단순한 감정이나 문화적 영향만이 아니라 진지한 학문적 탐구와 개인적 경험에 기반했습니다. 그는 성경을 깊이 연구했고 신학적 문제들에 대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신앙을 더욱 깊이 받아들이며 결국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했고 선교 활동을 통해 자신의 믿음을 실천했습니다. 사. 의심의 시작. 그는 선교 활동 중에 기독교 신앙과 현실 사이의 괴리를 점점 더 깊이 경험합니다. 성경의 모순점, 기독교 역사 속 어두운 부분들, 기도의 효과에 대한 의문, 그리고 고통의 문제와 같은 철학적 질문들에서 의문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성경의 모순과 기도의 비효율성에 대한 질문이 쌓여갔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간절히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었던 순간 말이죠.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병에 걸렸을 때 기도하면 나을 거야 라고 믿지만 의학적 치료 없이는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다니엘스는 이런 경험을 반복하면서 신앙을 유지하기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깨끗한 유리창을 통해 바깥 세상을 바라보다가 점점 그 유리창에 먼지가 쌓이고 균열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얼룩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균열은 커져갔고 결국 그가 보는 세상의 모습 자체를 변화시켰습니다. 다니엘스에게 신앙을 잃는 과정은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는 이것을 일종의 정체성의 죽음으로 표현합니다.
그가 알고 있던 모든 것, 그의 공동체, 인생의 목적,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모두 흔들렸습니다. 그는 불안, 외로움, 때로는 두려움을 경험했지만 결국 자신의 진실된 의문을 따르는 과정에서 새로운 평화와 진실성을 발견했습니다. 오. 새로운 세계관의 형성. 마지막으로 다니엘스는 어떻게 신앙을 떠나 새로운 세계관을 형성하게 되었는지 설명합니다. 그는 무신론자가 되면서 도덕적 가치와 삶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했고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세상과 연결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니엘스는 도덕성이 반드시 종교에서 나올 필요는 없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공감 능력, 사회적 계약, 그리고 인간 복지에 대한 관심이 도덕적 기준의 기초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그는 황금률, 즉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가 종교적 맥락 없이도 보편적 윤리 원칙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육. 책의 중요한 통찰. 이 책이 주는 가장 중요한 통찰 중 하나는 신앙과 의심이 실제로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때로는 의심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고 때로는 의심이 새로운 이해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스의 이야기는 또한 개인의 정직성과 진실 추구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편안함과 소속감을 주는 믿음을 지키는 대신 자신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따르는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맹목적인 믿음보다는 진정한 탐구와 질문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의심과 질문이 신앙의 적이 아니라 더 깊은 이해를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의 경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자들의 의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열린 대화를 장려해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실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